유엔은 지난 과거 대한민국은 도저히 산림을 복구할 수 없는 국가로 평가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국토는 녹색 산림으로 뒤덮여 있을 정도로 한국의 산림 녹화는 매우 성공적이며 그 기술과 노하우 역시 다른 선진국 못지않게 수준이 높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이 이번에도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던 일을 해내고 말았습니다. 몽골은 드넓은 초원을 가진 국가로 인식하고 있지만 실상은 대부분의 국토가 사막화가 극심한 사막 국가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몽골은 지정학적으로 바다와 먼 내륙에다가 기후변화로 꾸준히 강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드넓은 초원은 수천 년 동안 이어진 유목생활에서 가축들에게 식량과 장작, 목재를 제공해왔습니다. 이러다 보니 초원은 황폐해져만 갔고 이내 사막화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유엔은 물론 국제사회도 몽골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사막화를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몽골 사막을 다시 초원으로 되돌리려는 국제사회의 노력에도 번번이 실패해버립니다. 이때 해결사로 등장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복구가 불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은 국토를 자력으로 산림회복시킨 경험과 노하우, 기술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천칠 년 한국과 몽골은 국제산림협력 사업을 체결하며 몽골 산림녹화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는 한국도 별다른 수가 없을 거라 여기며 실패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몽골의 유목민들에게 사막화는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자연의 순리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외부인들이 몰려와 구역을 제한하고 나무를 심는다고 유목민들을 밀어냈습니다. 유목민들이 봤을 땐 자신들의 터전을 빼앗아가는 무리들로 보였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현지 유목민들은 아까운 물을 나무에 준다며 어차피 실패할 짓을 한다며 묵묵히 나무를 심는 한국인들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그래도 몽골 사람들에게 사막이 푸른 숲으로 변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싶었어요.
한국인들의 마음이 통했던 것일까요? 몇 년 뒤 나무가 심어졌던 사막 땅이 수분을 머금기 시작하더니 풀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먹이를 찾아 떠났던 동물들이 다시 모여들기 시작했고, 이러한 변화의 과정을 현지민들이 두 눈으로 지켜보면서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는데요. 한국은 이들과 함께 나무를 심으며 산림 노하우와 기술 등을 전수해줍니다. 그리고 또다시 가축들이 풀을 다 먹어서 사막화가 되지 않도록 산림을 이용한 또 다른 생계수단을 전수하면서 유목민들의 수입과 생활 수준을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한순간의 이득이 아닌 지속 가능한 산림 혜택을 얻게 된 주민들은 희망을 품고 한국의 산림 노하우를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이천이십일 년 일 단계 그린벨트 조림 사업과 이 단계 조림지 이관 및 도시숲 조성 사업에 대한 외부 전문기관의 평가에서 매우 성공적이란 평가를 받아냈습니다. 앞으로 몽골의 대지가 초원으로 다시 돌아가길 바라며 한국과 몽골 두 나라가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 바랍니다.